유화가 아니라 수채화예요.
진짜요?
네.
오.
그 연대에 지어진 집들은 어떤 특성이
이현호 대표님도 우리 동네에 계시죠?
네. 아. 한옥이긴 한데 문화는 일본 문화가 담겨 있어요. 워낙이나 그게 일제 체류 때 만들어진 집이죠.
아,
집 주인은 카페도 사장님이시라고 하셨어요.
이제 그 그림 보면 재료라든가 기법이 다 틀리죠.
음, 음,
한 사람 작품인데 그것은 그 시대가 틀리기 때문에 여기가 1990년대 그림부터 2000년대 그림, 또 2010년 후반 그림 이렇게 막 섞어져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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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딱 보면 그 블루가 물감이 아마 러시아나 이런 물감이었는가, 똑같은 블루인데도 그 한국에서 산 물감하고 색이 틀려요.
음. 이거 엄청 깊더라고. 음, 그러니까.
훨씬 더 좋아요. 신비스럽고. 그러니까 거기서 쓴 블루를 여기 와서 아무리 내려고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작품에서
여기는 탁하고 뭔가 그냥 깝깝한데 거기 블루는 이쪽 그림도 있거든요.
맞아요. 아, 제가 작가님 말씀
그쪽 블루들이거든요.
음,
거기서 그린 블루들인데 굉장히 맑아요.
정말 사람 보세요.
블루들이.
네, 사람 보이고 뭐 화분 뭐 꽃 약간 신비로운
악기 지원자도 하나 있고, 네.
아, 예, 예.
감성적이고.
그래서 이런 그림들이 틀리죠. 이제 제가 360장 그렸어요.
음, 음,
이 크기로. 360장이니까 쌓아놓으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 러시아 정교회 우리 내 숙소 바로 옆에 있는 그런데, 그래서 이제 여기는 그 조지아, 아르메니아 마을의 주택의 안에 풍경들이.
음, 음,
이제 조지아 트빌리시 올드타운,
그렇죠. 네.
음,
네, 그 재즈 이렇게. 거기는 상점마다 피아노가 있어가지고 아무나 쳐요.
음, 음.
치는데
오늘 또 피아노 조금 연주 좀 해주실 거죠?
제가 여기 나온 그림들이 다 거기서 그린 그림들이거든요.
음.
근데 거기 갑자기 크리스마스.
아름답지 않아요? 다른 마을, 다른 소도시들은 작가가 그 마을에 살지는 않았거든요. 양림동은 이 지역이 가장 작가가 많이 사는 지역, 전국에서도요. 보시면은 이렇게 작가님들 그대로 만나기도 하고 길거리 다니다가도 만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이죠. 그래서 윤해매 박물관은 이렇게 작품이 보이잖아요. 보시면은 여기 신윤 그런데 때 보셨겠지만 윤회매 할 때 윤회가 저희 불교 용어 그 윤회 맞아요. 그리고 매는 매화인데, 자, 작품마다 전부 다 매화 꽃이 등장을 하는데요. 자, 매화가 어떻게 지금 윤회를 했냐면은 원래 벌이 꿀을 먹고 그 배에서 부산물로 이제 벌집을 만듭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음 작가는 안녕하세요.
예,
예, 비엔날레. 첫 번째 선교사가 왔던 지역이고요. 그리고 이제 나주에서 활동을 못 해버리고 이동을 하죠. 경지 어머니라고 이름 붙여진 조하나 선생님, 그리고 나머지 분들, 선교사님, 그리고 김현승 시인, 이거 하나만 볼 거였어요. 이 사진이 오웬 선교사예요.
모여서 그래서 그 5일 기념관이 있다는 거, 주택 있다는 거요. 선생님이 여기서 지냈다고 합니다. 이 좁은 곳에서. 근데 옛날에는 생각해보니까 다 좁은 곳에서 살았었어요. 정말 발만 뻗는 거. 자, 여기서 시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또 김현순 시 하면은 까마귀가 많이 등장하는데 이 새들이 지금 전부 다 까마귀입니다.
음,
출입방도요.
음,
그 옛날 집 그대로 나오죠.
음,
여기 보시면 여기가 메인이에요. 여기가.
음,
저희 다 알잖아요. 첫사랑, 젊음의 양지.
음,
선생님.
좀 돈을 모아서 마을을 위해서 어쨌든 이 시기에는 한번 힘을 쓰는 게 좋겠다 라고 했던 거고요.
음,
그러면서 이제 한희원 선생님, 다음 작가님, 또 이인남 작가님 이런 분들이 굉장히 팬들도 많으시고 또 작가로서의 명성도 있다 보니까 이분들의 작품이 미술관이나 그들의 공간에서 보여지는 것도 좋지만 오히려 마을이 미술관이 되어서 이 마을 전체 이런 작품들을 감상할 수 있다면 어떨까라고 해서 이 마을이 미술관이다 라고 하는 이 주제를 가지고 저희가 음료 주문하셔서.
음. 음료에.